누군데?
누구야?
누구세요? 아니, 대답을 해야지.
안 들려?
대답 안 했잖아.
응? 진짜?
누구세요? 몇 번을 말해.
여기 또 누군가요?
누구죠? 아까 동생인가?
아닌 것 같은데, 그쵸?
다른 사람이에요?
엄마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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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방이.
여기 남자친구야 혹시?
자?
설마요. 설마요.
엄마. 엄마 삼촌 왔어. 삼촌.
삼촌?
저희 집에 찾아온 사람은 정장원이란 동생이고 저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 사람이에요.
그게 무슨 말이야?
같이 일하던 동생인데 힘들 때 도와주고 의지가 되는 동생이에요.
아, 누가 나올 때마다.
아우, 시겁이야.
다행이다. 아유.
다행이다. 아우, 놀래.
아.
참.
물건 가져왔어.
물건?
반갑지 않은 손님이구만.
뭐지? 무슨 물건을 가지고 온 걸까?
무서워라.
뭔데 무섭지?
뭐가 뭔데 무섭다 그래?
삼촌이 가져온 저 물건.
오늘 몇 개야?
600개 한 박스밖에 안 되는데. 장갑 껴.
응?
아니 뭐야?
뭐지?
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생활용품 포장 부업이고 생계를 위해 하고 있는 일이에요.
아, 뭐 일거리 가져다 주는 거예요?
네.
아, 그렇지. 그런 거야, 그런 거.
이거라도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애들하고 같이 살지.
경기가 어렵다고 해서 물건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온다.
걱정이야. 걱정이야, 진짜. 한 개 포장 시 버는 돈은 3원이고 한 달 평균 80만 원을 벌고 있어요.
3원?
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저희 가족이 생활하기에는 많이 부족해요.
아, 너무 힘들겠다.
아, 저 한 박스에 그럼 600개면은 저 한 박스에 해서 1,800원이에요?
네.
너무 적어.
그러면 얼마나 일을 해야 되는 거야?
그럼 3시부터 사면서 1,800원 버는 거야?
네.
한 사람당 600원인데 그럼?
6남매를 키우려면은 아우.
너무 적다.
양육비를 못 받고 있어요?
첫 번째 남편하고는 연락이 안 돼서 못 받고 있고 두 번째 남편한테는 정해진 딱히 양육비가 없어요.
판결을 못 받은 거예요?
판결은 한 명당 뭐 얼마씩 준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을 한 번 하면은 한 서너 달, 그러니까 그 한 달 벌은 거 가지고 서너 달을 살아서 줄 게 없다고 해요.
네. 애 넷이면 넷에 맞춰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최소 한 명당 50만 원이라고 치면 4명이면 200이고, 응? 그걸 왜 안 받아요?
야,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다 이건.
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, 이거를.
그럼 얼마나 많이 해야 돼. 빠듯하겠다, 진짜.
요번 달도 적자가 나게 생겼어. 이렇게 물건 가지고 오면.
다른 일 찾아본 거 없어?
다른 일을 찾아도 이런 일이 없지. 그리고 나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잖아.
왜 못해?
첫째 낳기 이전부터 갑상선이 있어서 일을 조금 힘들게 하면 많이 지쳐서 할 수 있는 시간은 딱 이틀, 많이 하면 3일밖에 안 된 것 같아요.
약 먹어요?
아기 수유 때문에 현재는 네.
수유 때문에 약을 안 먹으면 안 좋은데 저게 굉장히 금방 지쳐.
그러니까 과로하면 안 돼요, 저 병은.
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게 뭐야?
애들 보험료.
이거 줄일 수는 없어?
줄일 수가 없지. 최소한의 거가 들어가져 있는 거야. 그 보험 안에.
그래도 보험료를 조금 줄일 수는 없나?
보험을 줄이면 병원비는 어떡해? 대출도 안 나오고.
대출이 안 나와요?
내가 뭐 어디 가서 돈 좀 주세요 할 만한 것도 없는데.
답답하네.
내가 더 답답하지.
대출을 또 다 끌어다 썼구나.
저는 지금 카드 대금을 제때제때 갚지 못해서 신용불량자가 되고.
아이고, 하위 0%네.
아우, 어쩜 좋아요.
그 이유는 전 남편이 제 카드를 쓰게 돼서 그 카드 대금을 갚지 않아서 대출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에요.
폭력에 돈 사고까지.
아니, 뭐야.
그 빚 누나 것도 아니라며.
응, 내 건 아니고 근데 어떡해. 내가 내 카드를 안 했으면 되는데 내 카드로 했으니 방법이 없잖아.
응.
그러니까. 명의자 책임이죠, 명의자 책임.
빚 갚으라고 얘기는 해봤어?
근데 큰딸이 막 긴장을 해요.
아, 아빠 이야기에.
아빠 얘기 나오니까.
가끔 속 뒤집어 놓는 얘기를 참 잘해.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. 돈 달라고 하면 주기는 하는데 내 돈을 받으면 그날은 전 남편이 집에 오는 날이에요.
아휴.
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폭력에 노출이 될 수 있어서 혼자 이런 일을 감당하는 것 같아요.
아우, 답답하다 정말. 어쩜 좋아.
근데 지금 궁금한 게 어머니가 계시잖아요.
친정엄마, 친정엄마.
그 어머니 집에서 첫째 낳고 뭐 이렇게 살기도 했고 어머니한테 도움을 요청을 할 수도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건가요?
그러네.
네, 엄마랑은 별로 그렇게 친하지 않아서.
사이가 안 좋군요.
네, 네.
엄마하고는.
아이고 참.
첩첩산중이다 정말.